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이 드디어 구매를 한 제 재봉틀 unboxing 하겠습니다. 이미 unboxing이 된 것 같지만 여기 영수증이랑 뭐 이런 게 있어서 그거 먼저 떼느라고 열었고요. 한번 뜯어보실까요? 얘는 싱어에서 나온 작년인가? 이제 재작년이죠? 이십일 년에 새로 나온 모델이라고 하는데 온라인에서는 안 팔더라고요. 연결된 다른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살 수 있어서 다른 소매 매장 웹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주문했어요. <laughs> 좀 복잡하죠? singer 웹사이트에 가면은 singer 웹사이트에서 바로 완, 에, 바로 직접적으로 판매를 하진 않더라고요. 얘는 완전 다 전자식이고 여기도 이렇게 엘이디 스크린으로 돼 있고 버튼식. 그리고 얘가 얘를 고른 이유가 이런 이것저것 기능 등이 많은 것도 있지만 얘가 heavy duty라고 하더라고요. 퍼포먼스라서 어, 제가 청바지 이런 거 고칠 게 많은데 그래서 heavy duty인 걸 찾다가 싱어에서는 heavy duty를 파는 게 이런, 이런 옛날 디자인이 많더라고요. 약간 이 차라리 이렇게 완전 빈티지한 디자인이면은 아 이쁘다고 샀을 텐데 이렇게 그냥 기계 막 공장식 디자인이라서 얘네 heavy duty 라인이 일반도 그렇긴 한데 heavy duty가 조금 더 못생겼어요. 아, 도저히 그걸 집에 갖고 있고 싶진 않다 해갖고 찾다 찾다가 얘를 딱 봤는데 블랙 프라이데이 때 세일을 조금 하더라고요. 많이는 아니고. 근데 항상 제가 웹사이트 들어가서 가격 체크할 때마다 비슷한 가격이었어서 진짜 걔네가 세일을 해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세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봤던 이거 사기 몇 달 전에 봤던 가격도 가격에서 한 오십 불 정도 더 세일하고 있긴 했고 해서 아 이거보단 더 올라가더라도 떨어지진 않겠구나 싶어갖고서는 그냥 질렀습니다. 아 얘는 그리고 이 가게가 이걸 팔고 있는 가게가 캘거리에 있어갖고서는 걔가 알버타주잖아요. 그래서 tax가 없어요. 연방 tax는 있는데 주 tax가 없어요. 그래서 그 federal tax 오 불만 있고 tax가 없는 거라서 훨씬 싸게 샀어요. 아, 열어볼게요. 보면 커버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스티로폼을 엄청 빵빵하게 잘 넣어주셨네. 여기 뒤쪽에는 이렇게 이런 기구들이랑 전원선, 페달. 네. 페달은 이 페달은 여기다 꼽아주고요. 전원선 여기 있네요. 이제 보시면 여기는, 여기는 이제 수납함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잡다한 것들 넣어서 어? 보관해주면 됩니다. 그 여기 뒤에 노루발 드는 거 보시면요, 안쪽에 다 보여요. 투명해요. 그리고 여기 설명이 이렇게 돼 있죠. 얘는 뭐지? 아, 이걸로 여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밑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리고 얘는 제가 또 좋았던 점이 이게 자동으로 커팅이 돼요. 이쪽은 그냥 다 기본적으로 재봉틀이 갖고 있는 이런 설명들. 얘는 속도 조절이겠죠? 얘는 뭘 시작하는 걸까? 오, 어머. <laughs> 자동으로 가는 거군요. 얘가 뒤로 가는 걸 테고. 어, 뭘 묶나요? 매듭 짓는 건가 봐요. 이건 뭐죠? 설명서를 읽어봐야겠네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막 다 설명이 나와 있어요. 여기 번호가 이렇게 있고 얘는 뭔지 모르겠고요. 다시 제대로 공부를 해야겠고요. 이렇게 종류별로 왼쪽에서 시작하는 거, 얘를 이렇게 누르면 바늘 이렇게 움직여요. <laughs> 얘는 단축구멍 마감하는 거, 얘는 뭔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여기를 딱 당기면 다 가능한 stitching 모양들을 이렇게 딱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매뉴얼 너비 있고 발판을 누르면 <laughs> 너무 좋아요. 재봉틀 뭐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는 이렇게 커버. 그냥 더스트 커버예요. 하드 커버면 좋은데. 이게 다리를 익스텐션 하는 테이블도 있는데 그거는 또 따로 사야 돼요. 이렇게 이건 받았을 때 딸려온 매뉴얼이에요. 그냥 프린트된 매뉴얼인데, 그리고 얘도 기본적으로 시, 시작한 설명서, 쿠폰, 뭐 클래스 쿠폰이 들어있고요. 얘는 영수증인데요. 사백 불 줬네요. 사백 불에 tax 오 퍼센트만 붙어서 이십 불, 그래서 다 해서 사백이십 불 줬습니다. 그럼 이 친구의 사용기는 제가 공부를 조금 더 해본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잠옷을 좀 수선해 보려고 합니다. 얘가 이렇게 발목이 끝에 이렇게 고무줄이 되어 있는, 이렇게 고무줄이 되어 있는 잠옷인데 제가 이런 걸 안 좋아해서 이건 언니가 한국에서 사온 거라 어쩔 수 없이 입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얘를 고무줄을 없애는 수선을 해볼 겁니다. 우선 반지꼬리에서 이 고무줄을 제거하는 작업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이 선 박음질을 우선 다 제거해주면 됩니다. 이 옷을 만드는 과정을 반대로, 반대 과정을 그대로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쪽에 있는 이 천은 구멍이 나면 안 돼요. 얘는 이제 바깥쪽에 보여지는 선이기 때문에 구멍이 나면 구멍이 난 게 그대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 안쪽에 있는 천은 어차피 나중에 마감을 해줘야 돼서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막 박음질을 해줄 거라 상관이 없는데 이쪽에 있는 천은 굉장히 조심해서 구멍이 안 나게 잘 잘라주셔야 돼요. 짠! 고무줄이 다 나왔죠, 이제? 고무줄을 완전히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짠! 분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박아서 일자 잠옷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접어서 이렇게 하면은 더 탄탄해지긴 하겠지만 얘가 이 바지가 이미 짧아요, 저한테. 보니까 실밥이 많이 빠지는 스타일도 아니니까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해줄게요. 짠! 새로 산 이 재봉틀을 드디어 처음으로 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밑실을 감아야 되는데요. 이제 저는 이 두꺼운 실이 있어서 이 캡을, 이 실을 먼저 넣어주고 이 캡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요렇게 얇은 실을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요 작은 캡이 있어서 이걸로 고정을 해 놓으시면 되고요. 먼저 밑실을 감으려면 일반 실을 먼저 꼽아주고 조금 빼줍니다. 그리고 이 실을 서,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여기 일 번에다가 걸어주고 이 번은 이렇게 감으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감아서 삼 번 여기 보면은 이 밑실 넣는 이 틀에다가 구멍을 위쪽으로 구멍을 하나 통과해서 여기에 꼽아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버려지는 실이라서 최대한 조금만 빼주고요. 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딱 걸어주면, 여긴 조금 잡고 있을게요. 이렇게까지 해주고 발 페달을 감아주면 얘가 이렇게 자동으로 감아요. 여기 밑실 감긴 게 보이시나요? 손으로 일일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이 실을 사용해서 이 실을 여기다 이렇게 감는 거예요. 다 감은 밑실은 이렇게 잘라서 가위로 자른 후에 얘를 다른 밑실 구멍에 넣어주면 되는데요. 여기 이렇게 얘네한테 제공된 설명서를 따라 하시면 쉽게 밑실 준비하는 방법, 이제 기본 재봉틀 이제 시작하는 방법 따라서 하시면은 쉽습니다. 이제 이 준비된 밑실을 여기 선-, 설명서에 따라서 집어 넣어주면 됩니다. 우선 이 뚜껑은 제가 미리 열었고요. 이걸 열-, 누르면 뚜껑이 튀어나와요. 그 다음에 이 선을 이쪽으로 해서 넣어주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고리가 하나 있어요. 이 고리를, 요, 요 고리를 걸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걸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러면 완성이 되고요. 얘를 닫아주면 됩니다. 여기에도 설명이 다시 한번 되어 있죠? 그러면 밑실 준비는 이제 끝이 나고요. 이제 겉실을 준비하면 이 위쪽에 달아놨던 이 실을 아까와 같이 일 번에 한번 걸리게 걸어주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끝에 고리가 있거든요. 이 고리를 한번 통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도록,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여기도 한번 더 걸어주고 육 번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여기 뒤 아래 완전 요, 요, 요 회색, 요 실버, 얘도 무슨 받침이거든요. 이 뒤로 가면은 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걸려요. 그리고 좀 더 아래 와서 요 실버, 요 실버 보이시나요? 여기에도 걸어줄 수가 있어요. 됐다. 걸렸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요 선 걸린 거 이 뒤쪽으로. 그 다음에 이거 자동 thread 되는 건데 제가 처음 사용해봐서 지금 설명서를 보는데도 좀 복잡하긴 하거든요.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얘를 내리면 자동 실 thread 되는 게 있거든요. 여기 사이를 안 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여기 이 실버 이렇게 두 개 날개가 있는데 안쪽을 자세히 보면은 뭔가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엄청 미세하게 바늘구멍 사이로 들어가는 철사 이렇게 딱 부, 파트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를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감아서 걔를 그 고리 안에다가 걸어주고 손을 이렇게 얘를 왼쪽 손을 놓으면은 얘가 이렇게 바늘 안으로 자동으로 thread가 됩니다. 이런 방법이었군요. 눈이 안 보이면 자동으로 되는 것도 자동이 아니라는 거. <laughs> 자동을 준비하기까지가 참 힘들다는 거네요. 자, 이제 재봉질을 시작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마무리는 이 버튼을 누르면 뒤로 돌아가고 다시 앞으로 가주면 앞뒤로 마감이 됩니다. 삐져나와 버렸네요. 이거 원래 자동으로 잘려야 되는데. 아무튼 박음질 잘 됐죠? 단단하게 아주 잘 됐습니다. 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고무줄 잠 파자마가 아니고 일자 파자마가 됐죠? 얘는 이 주름은 이제 한번 빨아주면은 없어지고 편하게 일자 파자마로 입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실밥은 이거 아까 뜯으면서 나온 실밥들 얘는 다 빠져요. 아마 빨래 한번 하면은 다 빠질 거예요. 네, 이제 이거는 한 십 분 정도 걸렸어요. 비디오 찍느라고 좀 오래 걸린 거 빼면은 진짜 박는 데는 한 오 분, 십 분도 안 걸려요. 두 개 다 하는데.